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업을 짓고 살기 때문에 죽은 뒤에는 춥고 배고프고 병든 몸으로 죽지 못해 사는 죽음 귀신이 되기도 하고, 소름 끼치는 형벌만을 받는 지옥이나 마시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해서 지옥에 버금가는 고통의 아귀계에 떨어지거나 축생계의 짐승으로 몸을 받아 태어나 살기도 한답니다. 이와 반면에 죄짓지 않고 착하게 좋은 일 많이 하고 살았으면 인간으로 다시 환생하여 살기도 하고 극소수 인간은 하늘 천상에 태어나기도 합니다. 중생은 각자 짓는 업이 있어서 이와 같이 몸을 받아 태어나기를 반복합니다. 육도윤회 생사를 영원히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 사는 것이 중생이 사는 삶입니다. 그런데 생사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습니다. 해탈의 세계가 있습니다. 해탈 성자 아라한이 되는 길도 있고 영구토록 극락세계의 왕생에서 살 수 있는 보살이 되는 길도 있습니다. 오늘은 일체중생 가운데 가장 높은 사람, 즉 보살이 되어서 해탈 열반의 세계, 곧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는 길을 중심으로 법문하겠습니다. 이러한 꿈을 이루려면 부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우선 알아야 합니다. 법화경, 화엄경을 봅시다. 중생을 윤회생사로부터 아니 악도에서 건질 비장의 열쇠키 늘 부처님만이 갖고 계십니다. 육도윤회를 벗어나서 삼계를 초탈한 상락아정의 정토극락세계에 날 수 있는 비밀의 열쇠키 늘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지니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처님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우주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붓다까지 낼 수 있는 황금의 열쇠키 늘 부처님만이 쥐고 계십니다. 인간을 비롯한 우주 만물은 창조주가 있어 만들어낸 것이 결코 아니고 우주 자연의 법칙, 이법 곧 연기법이 있어 생겨난 것입니다. 연기법이 있어 우주가 생성되고 운행하며 파멸합니다. 중생들의 공업 때문에 다시 우주는 성주괴공을 반복합니다. 영원히 더 자세히 말합니다. 현상계의 우주 만물은 그 안에 사는 수많은 중생들이 전날에 지었던 공업의 업력이 우주의 이법 인연기법을 따라서 나고 없어짐을 영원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무시무종입니다. 연기법의 진리는 현상계에 속하는 법계에 항상 상주 작동합니다. 현상계의 모든 법이 현상이나 관념 즉 오온이 쉽게 말하자면 형상을 띤 물질적인 것이나 정신적인 온갖 생각들이 어떠어떠한 것을 인연으로 해서 유무와 생멸이 있게 된다는 것을 연기라 합니다. 사바함경의 연기법이란 차유고 피유 착이고 피기니라. 즉 이것이 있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겨 저것이 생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인연으로 부모가 있었기에 자식이 생긴다.
산소 공일 한 분자가 있어서 수소 에이치이오 두 분자를 만나면 물이 생긴다. 세종대왕이 계셨기에 한글이 있을 수 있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상위성 또는 상위성의 법칙이라 하고 연기의 정의라고 하겠습니다. 화엄교학의 무진연기 법계연기의 일즉다, 다즉일 일중다, 다중일입니다. 즉 하나가 곧 전체인 것이요, 전체가 곧 하나요, 하나 속에 전체가 들어있고 전체 속에 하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 뜻을 쉽게 풀이해서 말하자면 세상 모든 것은 서로 관련성을 갖고 있다. 서로 의지해야 살아간다. 혼자서는 존재할 수도 없다. 상대 역시 나를 비롯 모두가 필요하다. 모두는 한 몸뚱이다. 마치 인드라 아이엔디알에이 망의 구슬들이 서로 비추듯 우주의 진리가 이러할진대 우리는 이웃을 남을 자비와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기분 따라서 욕하고 모함 폭력을 쓰는 것은 이치를 등지는 행위입니다. 악이요, 죄가 됩니다. 그러므로 연기법, 연기에는 또한 인과율이 있습니다. 인과의 법칙이 있습니다. 인과법은 진리라는 말입니다. 자유의지를 지닌 인간에게 선인성과 악인악과 우주 법칙이 적용됩니다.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악한 일, 죄될 짓을 하면 벌을 받습니다. 이것은 인과의 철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짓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후세계가 있어야 하고 지옥, 아귀, 축생세계가 있어야 하고 또 사실 있는 이유입니다. 연기법에는 또 인연화합, 인연법이 있습니다. 인연법은 진리라는 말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자식 인연 없으면 아무리 첩을 많이 두어도 제이세가 없는 것입니다. 나쁜 인연 악연을 지으면 안 됩니다. 언젠가는 만나 그로 인해서 큰 고통 불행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지배하는 자연법칙, 곧 연기법을 우주 최초로 깨달으신 어른이 바로 부처님이십니다. 그래서 불교를 우주적 진리의 종교라 하는 것입니다. 염불이 아닌 법으로 깨쳐서 견성하여 설사 아라한이 됐다 하더라도 아직은 우주의 깊은 연기법의 진리를 모릅니다. 산에 들어가 평생도를 닦아 크게 도통을 했다면 거기가 아라한의 경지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그 도인을 찾아가 진리란 무엇인지요? 곧 무엇이 도이며 우리가 마땅히 어떤 가르침을 받들어 살아야 됩니까? 하는 어떻게 우린 살아야 되지요? 알고 싶어서 묻는 질문에 선을 해서 깨달은 견성 도인은 할, 을 하거나 방망이로 책상을 내리치고는 알았는가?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겨우 우주의 본성자리 마음자리를 보았을 뿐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텅 빈 자성광을 보았을 뿐입니다.
이 자리에선 지옥도 없고 극락세계도 안 보이고 부처도 모릅니다. 우주의 진리인 연기법을 깊이 알 수 없는 수준으로서는 부처님 같은 시원한 진리에 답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구나 영통을 얻어 약간의 신통을 얻은 도인들은 우주 본성, 공자리를 깨친 아라한보다 못한 것입니다. 사력 수행으로는 윤회에서 벗어나 해탈한 아라한이 되기도 어렵습니다. 더구나 정토에 가날 수 있는 보살지에 오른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공성자리를 진정으로 깨쳐서 보림을 잘해 아라한 성자가 됐다면 오온이 공함을 깨달아 해탈의 즐거움 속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아직은 사실상 선정의 힘, 지혜의 힘이 부족하지만 이제는 악도에 떨어져 저 불쌍한 중생을 한 사람이라도 건지기 위한 보살행의 실천을 위해 육진 세속으로 뛰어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부처님의 뜻이요, 대승의 가르침입니다. 물론 이것이 연기법에 맞는 진리입니다. 진정 부처님 제자라면 대승을 수행하는 초발심 보살이라 하더라도 지금부터는 신구의 삼업을 청정히 하고 부처님을 찾아 지극정성 염불하고 보살행을 실천하되 나 없는 행위로 중생 구제를 위한 대승의 삶이 바른 정법입니다. 대승이란 일체의 모든 지혜를 얻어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 함을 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처님 제자다운 삶인 것입니다. 이. 부처님은 우주의 진리, 이법인 연기법과 한 몸을 이루셔서 법신, 우주 진리의 몸을 얻게 되셨습니다. 바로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 되셨습니다. 연기법은 물론 비인격이지만 부처님께서 한량없고 그지없는 백천만억 나유타겁 이전의 우주법계 최초로 부사의한 무량광 빛을 얻으셔서 무상정각을 이루신 것은 연기법이 부처님으로 인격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곧 우주적 진리를 깨치면서 그 진리와 한 몸이 되신 것입니다. 붓다의 교단만이 알고 있는 부사의한 초천문학적인 무량광 빛은 우주 본체가 되는 일사포무한광, 소위 자성광 진리의 빛을 흡수할 수 있는 부사의한 천만억 나유타 빛줄기입니다. 사익범 천소무경에서 설하고 있는 이 빛은 우주를 한없이 압축해서 하나의 먼지 입자로 만들 수만 있다면 얻을 수 있는 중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불가사의한 빛입니다. 수많은 삼천대천세계와 정멸계 그리고 절대계까지 창조할 수 있는 대우주의 핵이 되는 빛인 것입니다. 이 광명빛을 당신 것으로 하기에 성공하셨다는 말입니다. 바야흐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부처님이 되신 겁니다. 이 진실이야말로 부처님 아니면 해낼 수 없는 우주적인 대사건으로 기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량무수의 삼천대천세계 구석구석 안팎을 비추지 아니한 곳 없이 항상 방광할 수 있었습니다. 삼계에 두루 충만한 빛의 몸이 되셔서 대우주를 포용포섭 일확상의 몸을 이룰 수 있게 되셨습니다. 우주의 대법왕이요 삼계의 지존이십니다. 미래제가 다해도 이런 위대한 우주적 인물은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법, 진리 이 그러한 연구입니다. 삼봉우리는 늘의 하나이듯 삼. 우주의 진리, 연기법을 깨달으셔서 중생은 어리석어 탐진으로 업을 지어 한없이 윤회의 생사고를 받고 있는 것과 그고가 오는 원인을 아셔서 우리가 공부하는 불교, 소대승의 모든 교리 곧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 인연, 삼법인 그리고 육바라밀, 공, 무아, 중도를 설하셨습니다. 악도에 떨어질 중생이나 지금 악도에서 소름 끼치는 형벌을 받고 있는 중생을 단 공덕이 있다면 업장 소멸을 해 건져줄 결정적인 위신력을 갖추시게 되셨습니다. 부처님 만세입니다. 부처님 만만세입니다. 중생은 사실 한 몸뚱이 일체임을 깨달으시고 무량한 자비 원력으로 중생 구제에 나서셨습니다. 삼계 육도 사생의 윤회 중생들이 이젠 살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삶을 영생토록 극락정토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깊고 깊은 까닭을 우리는 기억하고 부처님께 한없는 사랑과 공경심으로 믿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부처님 되신 이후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악도 중생을 하늘로 나게 하시고 인천의 과보를 받는 중생을 윤회에서 벗어나는 아라한 하늘로 이끄셨고 그리고 대승법으로 당신을 따르는 많은 착한 불제자들을 보살로 인가하셔서 극락정토에 왕생토록 하셨습니다. 더욱 부처님 말씀 따라 만족할 만하게 청정히 살고 지구 땅덩어리만한 성근공덕이 있는 불자는 붓다로 만드셨습니다. 그지없는 백천만억 나유타겁전 불신을 얻으신 이후로 쌓으신 대우주만한 부처님의 공덕이야말로 화엄경에서 말하듯 불가설 불가설법을 두고 삼계의 모든 붓다들이 상송 연설한다 해도 끝이 없을 정도이다. 인 것입니다. 부처님이 깨달으신 경지가 측량할 수 없다 할 수 있는 것을 하나의 시대를 든다면 당신의 가르침을 팔만대장경으로도 써놨지만 그 수천만 배의 경전이 용궁에 소장돼 있고 산해증하신 경계를 설했다는 화엄경만 해도 상중하본이 있답니다. 지금 인간 세상에서 우리가 보는 화엄경은 하본입니다. 이곳에 수천수만 배의 중본 상본의 화엄경이 있습니다. 부처님 경전과 각 붓다님들의 경전까지 수많은 법보를 보명 부처님께서 관장하십니다. 용궁에 소중히 소장되어 있습니다. 사. 이렇듯 진리 자체가 되는 부처님만이 전지하시고 만능 자재하십니다. 불교는 그만큼 위대한 우주적 진리의 종교입니다. 마음이 곧 부처요. 마음을 깨치면 부처라 하면서 부처 없고 지옥 극락 없다 합니다. 인간 본체의 주인공인 영혼체를 부인하고 불교의 경전도 하나의 문학 작품같이 보는 것이 오늘의 불교입니다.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불세존의 살아계심을 몰라서 부처님을 모독하는 무간지옥 갈 대망어를 천년도 넘게 그것도 일부 최고 불교 지도자급 수행자들이 감히 막말해오고 있어 그동안의 수많은 무고한 불자들의 눈과 귀를 멀게 해서 악도로 인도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기회에 법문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소위 무아 불교 사상의 핵심 사상을 왜곡해서 불교를 잘못 인식시켜 인도 불교가 사라진 역사적 사실까지를 고려하면 부처님 인별 이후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불교는 크게 잘못된 역길로 걸어왔습니다. 공원 쓴소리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여러 번 지적해왔지만 지금의 불교는 불신관, 붓다관, 영체론, 생사관 하나 분명히 정립돼 있지 않습니다. 불교 경전에 대한 소중한 가치평가도 없습니다. 창작물 문학작품 정도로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문수 큰 부처님은 경전은 소중하다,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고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말세의 불교는 계율 정신도 해이해져 있습니다. 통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의 세계 인류를 진정 구제하기를 원한다면 그들을 세세생생보다 더 행복하게 잘 살고 끝끝내는 윤회의 사슬에서 해탈, 열반의 세계로 인도하려 한다면 지금의 선종, 교종, 율종, 정토종, 비밀불교 등의 파벌을 과감히 타파 오직 석가모니 부처님을 찾는 칭명염불을 주장하는 정법 교단 중심으로 뭉쳐야 합니다. 나 없는 보살행을 실천하는 용감한 지혜로운 부처님의 제자로 거듭나야 합니다. 화엄경, 아함경, 수능엄경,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 아미타경, 구모운중경은 팔만 사천 일대 장경의 골간입니다. 영산불교는 이십일 세기 이후 중생을 건질 수 있는 위대한 철학이 있습니다. 현지사의 사상은 대승삼부경, 금강경, 법화경, 화엄경과 아미타경 등의 골수입니다. 현지사의 법세계는 이런 대승경전의 위대한 사상을 그대로 포용하고 여기에 미중요한 영체설과 개인 및 교사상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영산불교는 부처님 경전을 더욱 빛나게 할 깊은 사상이 있고 악도 중생을 인간이나 천상으로 구원할 수 있으며 인간과 천상 사람들을 육도 윤회생사로부터 상락아정의 해탈 열반의 세계까지 왕생케 할 수 있는 실로 일체 중생을 구원할 수 있는 깊은 철학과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거듭 영산불교 현지사는 악도 윤회생사로부터 건지고 영겁을 기쁨과 환희에서 사는 극락정토에 왕생할 보살을 낼 수 있는 위대한 정법 교단임을 선언합니다. 의심하고 따라만 와도 그런 현지사 신도는 하늘은 간다고 태사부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본질상 죄를 짓고 살기 때문에 다수가 악도로 갑니다. 인류 역사 이후 인류의 진정한 사표라고 추앙받는 이들이라면 특히 불교의 견성 도인들이라고 불리우는 이들은 이번에 인간이 내놓을 수 있는 인류 최고의 성서 중 성서인 태사부님께서 내신 염불삼매를 읽으시고 법신, 보신, 화신, 삼신을 갖춰야 할 인류 만세의 사표라 할 수 있고 육도 사생의 진정한 스승이라는 나의 오늘의 이 법설을 성찰할 기회를 가졌으면 합니다. 오. 앞으로의 자재만연의 설법은 대설법회를 중심으로 주로 경전을 근거해서 진리의 법설을 할 것입니다. 내 남은 인생 정법 불교의 전도에 바치고 싶습니다. 거듭 부처님을 찾는 염불이 정법임을 사자후하는 것입니다. 법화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승으로 수많은 중생을 제도해 아라한과를 받게 하였다 하자. 소승의 그 모든 공덕보다 부처님께서는 백천만억 나유타겁 이전에 우주 법계 최초로 성불하셔서 수량 수명은 무량아승기겁이라는 경전 말씀을 환희하여 마음속에 새긴다면 이 공덕이 모든 소승의 공덕보다 크다고 법설하고 있습니다. 영산불교 현지사에서는 부처님께서 이후 삼계의 여러 국토를 불신으로 다니시면서 돈화보살과 붓다를 만들어내신 그러한 무한한 위신력과 우주적 구원력을 갖추셨다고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처님에 대한 신심을 마음속에 새긴다면 그 공덕이 모든 소승의 공덕보다 크다는 이 깊은 말씀은 백 번 옳은 진리의 폭탄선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화경을 경중의 왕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나는 감히 오늘의 이 설법회에서 부처님의 위대함을 그리고 부처님의 실존을 믿고 부처님을 간절히 찾는 칭명염불하는 한 사람의 대승불교도 불자의 공덕이 수많은 중생을 아라한과를 얻게 하는 공덕보다 더 크다는 경전 말씀은 진리의 선언이라고 다시 확인해드립니다. 육. 여기에 덧붙여 법화경 방편품의 여래의 무량한 지혜는 가령 갠지스 강가의 모래수만큼 많은 불태의 보살들 화엄팔지 이상 등각까지 이 한자리에 앉아 겁을 두고 사유해도 이를 결코 알 수 없을 것이다 는 말씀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무량한 지혜와 우주만한 공덕을 구족하신 부처님은 또한 무한한 위신력 신통으로 적멸세계와 절대계를 건설, 불신과 보살아귀 해탈신을 만들어 붓다와 보살을 내시며 대자비로 중생의 업장을 소멸해서 악도 고해에서 구제할 수 있는 우주적 원력과 구원력을 지니고 계신다는 이 영산불교 현지사의 가르침을 환희하는 마음으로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화엄경 예법설입니다. 여래수 공덕품의 부처님 보신 몸은 미진수 빛깔색과 모습으로 장엄하고 법보와 삼신이 한 몸으로 나투때의 불신에 잘생긴 모습은 미진수의 대인상에 따라서 미진수의 수호가 있다는 경전 말씀과 어느 때는 이 지구만큼 커지기도 하고 삼천대천세계만큼 크게 나투시는 부처님 광명의 분량은 법계를 비추지 아니함이 없다는 법설을 듣고 기뻐하며 부처님에 대한 변치 않는 신심을 낸다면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받아 결정코 아뇩다라삼먁삼보리 무상정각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자재마늘은 위와 같은 경전의 말씀을 다시 이 자리를 빌려 긍정하고 확인합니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칠. 다시 말합니다. 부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알고 믿는 것은 여러분의 미래생을 좌우하는 너무 중요한 명제인 것입니다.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은 부처님의 진불이시고 원만부신 노사나불은 부처님의 본불이십니다.
구사위한 무량광 빛으로 이루어진 부처님은 삼천대천세계 모든 붓다 부처님 여래를 만들어내시고 연화장세계 절대계와 상락아정의 정토세계 극락정토를 창조하시고 중생의 업장을 소멸하실 수 있는 무한한 지혜, 위신력이 자재하신 우주 최고의 어른 지존이십니다. 그 부처님의 무량광을 받으면 언젠가는 무상보리를 이룰 수 있답니다. 그렇듯 위대하고 존귀하신 대우주의 주이십니다. 그래서 부처님을 찾는 염불이 정법입니다. 염불이 아닌 수행법으로는 아라한과를 얻는 일도 어렵습니다. 팔. 비행기를 전세내어 이곳 제주 제이본산 설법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오늘의 나의 법문 원고를 받아보시기 원한다면 현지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몇 번이고 읽고 또 읽어서 여러 사랑하는 현지사 불자님들 꼭 부처님이 바라시는 한 사람의 소중한 대승 불자가 되어 주십시오. 소승의 아라한들과 바꿀 수 없는 정법 불교의 부처님 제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 하늘에 나고 성중아라한이 되고 보살법의를 인가받아 극락정토에 결코 날 것입니다. 구. 부처님은 계십니다. 우주의 대법왕이시고 지존이시며 전지만능 자재하신 부처님은 계십니다. 부처님을 찾는 염불이 정법입니다. 지극정성 금강경 읽고 총기진언하신 후에 석가모니불을 칭명하면서 나 없는 보살행으로 사신다면 여러분 모두 천년만년이 아니라 천겁만겁 아니 영겁을 해탈 열반의 상락아정 극락정토에 절대로 왕생하십니다. 부처님 입멸하신 지 이천오백 년 만에 처음으로 들으시는 현지사가 천명하는 정법 불교의 수행법입니다. 또 한 말씀만 덧붙입니다. 공경과 정성을 담아 가끔 부처님들께 정법 교단에 와서 공양 올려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경중의 경인 화엄경에서는 거의 전품에 걸쳐 염불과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드림이 최고의 보살행으로 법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화엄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물론 돌아가신 부모 조상님의 부처님께서 주관하는 천도대제는 꼭 모셔드려야 한다는 말씀도 덧붙입니다. 부모님이 하늘 천상에 가있지 않으면 반드시 악도로부터 부모를 천도해서 하늘로 보내드려야 극락에 왕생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효를 으뜸으로 합니다. 십. 끝으로 여러분이 현지사를 진심으로 사랑해서 우리의 정법교단을 위해 준 만큼 그보다 더 천만 배 더 많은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부처님의 무한한 지혜, 위신력을 극명하게 느낄 수 있는 화엄경 도솔궁중계참품의 한계송과 또 지장보살 발원문 한 부분을 소개하며 오늘의 대설법을 마칩니다. 만일 모든 중생들 보리심 내지 못하였어도 부처님 이름 한번 들으면 결정코 보리 이루리 도솔 궁중계참품. 한 중생을 제도하려 백천생을 따라다녀 끝끝내야 건전의 및 불보살의 대접이라 지장보살 발원문 영산불교 현지사 문수보살 법왕자 자재만연이었습니다.